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꼴통할배입니다. 요 반송 큰 시장에 옛날에 김치 장사하시던 우리 이모님이 오늘 지나가다가 저한테 부탁을 하나 하네요. 이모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그 이모님이 그 우리 동생 좀 찾고 싶다 해갖고 마, 말씀하시지.
예, 예.
그래서 자, 말씀을 한번 해보십시오.
아, 우리 남동생인데 이름 백병문이.
이름은요? 백병문.
예.
칠십 대 한 초반쯤 된다 그러셨지.
칠십 노인가
칠십 노인가 되시고, 예.
노인가 됐고 삼십 아니 고향은 충청도.
예, 나가신 지가 한 삼십 년, 반송이 고향이지. 아, 충청도인데. 반송에 살다가 떠나갔습니까?
예, 예.
음, 말씀하세요.
그래. 누나가 보고 싶다고 한번 오라고 반송에 그대로 살고 있다고 그렇게 이야기해주고 전화번호.
아, 예. 아, 예. 아, 전화번호는 적으면 안 되고, 제가, 예, 요, 그 다 하게끔 해놓겠습니다.
예. 예, 예.
전화번호도 또 나쁜 사람들이 또 오죠, 그지? 예, 그러니까 알아서 제가 하고, 그러면 이제 제가 정리를 하면 한 삼십 년 됐죠.
예.
반송에서 사, 고향은 충청도고, 근데 반송에 누나하고 다 이사 와갖고, 반송 살다가 삼십 년 전에 그 남동생이 백병문 씨가 지금은 칠십 대 초반이고 칠십네 살쯤 됐고, 자기 가족들을 다 데리고 삼십 년 전에 떠나붙다 이 말이니까.
예, 예.
그렇게 그 삼십 년 동안 우리 누나하고 얼굴도 한 번도 못 봤는데, 아, 이발소 하셨어요.
동생이 이발소 했거든. 종로 오가에서.
어, 종로가에서.
서울에.
아, 어, 그래서 지금 누나가 하는 말씀은, 누나도 이제 지금 막 나이도 자꾸 들어가니까 막 이렇게 얼굴 더 늙기 전에, 어, 진짜 보고 싶답니다. 백병문 씨. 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중에 부산말, 그 말씨는 지금 부산말 쓰나 보잖아.
서울 말씀.
네, 서울 말씀입니까? 그럼 지금 아마 서울로 가 있겠네, 그죠?
예.
혹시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서울 분들 중에 백병문, 나이는 한 칠십, 한 넷, 다섯 정도 되고, 예, 부산에서 또 올라가시다 하니까 누나 이름이 뭐라고요?
백원난.
백원난. 예, 누나 이름이 백원난입니다. 정말 우리 남동생 얼굴 한번 보고 싶다고, 예, 다른 건 뭐 옛날 이야기는 다 접어두고 꼭 진짜 요 옛날 반송 그대로 살고 계시답니다. 예, 옛날에 살던 그대로 살고 계시다니까 꼭, 예, 꼭 오셔가지고 누나 얼굴 한번 보시기를, 예, 부탁드립니다. 뭐 한, 또 하실 말씀 해주세요. 앉아 없어요. 예, 저 백병문, 백원난 다 돌아가셨지 지금 그 나이면.
엄마도 돌아가셨고.
예. 그래 우리 저 백원난 누님이 반송에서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 예, 꼭 오셔가지고 누나 얼굴 한번 보고, 아, 손 한번 잡아주시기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우리 이모님은 김치 장사하고 돈 많이 벌라고 보이소. 금목걸이에 지금 막 옷도 막 울시에 막.
아, 여기서 건어물 장사해.
아, 여기서 했네, 예. 아, 자, 이, 이 자리에서, 성주김치 요 자리에서, 아, 김치 장사를 아주 오래 하셨나 봅니다.
성주, 성, 한 이십 년.
몇 년 하셨어요? 와, 그래갖고 이제, 이제 몸이 아파서 그만두셨네. 하여튼, 이제 동생 찾아가지고, 이제 얼굴 한번 보고, 예.
얼굴 한 번 보고.
그러면 이제 소원 푼다, 그지? 예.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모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